나래바우지.
하나만 바로 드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야, 맛있겠다. 백수.
기대됩니다.
백수 기대가 됩니다.
저는
음.
오늘 삼 차, 삼 차 올려야 돼.
삼차요?
닭다리는 내가 그리고 내려가는 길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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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엉덩이 좀
아, 얼굴에 얼굴에 맞추고 맞추지 말랬잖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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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여기서 젖는 건 괜찮은데. 여기서 젖는 건 괜찮은데.
어차피 어차피 우리 젖어야 돼. 왜 이렇게 안 나가 물이? <laughs> 역시 우리 어차피 우리 어차피 가야 돼요. 어차피 와, 이거 방수인데.
하지 마.
왜?
하지 마.
안 가. 어? 지금 할 공격했어.
하지 마. 하지 마.
공격했어.
하지 마.
받아줘?
뭐?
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
잡아! 잡아! 잡아!
생지, 생쥐들. <laughs> 소라게.
편하게? 편하게. 편하게.
오빠 망고 먹자.
차가워.
왜? 왜 하냐고 자꾸 이거를. 더러워 죽겠네. 아니 이렇게. 왜 하는 거냐고 이거를. 이상한 사람이야.
여기다 뿌리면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입이 벌리고 물 없어.
<laughs>
진짜.
얼굴.
뒤에 물 들어갔어? 뽑아줄게. <laughs> 기대봐.
아, 나. 아, 짜증나. 아니, 계곡물 깨끗한 건가요?
저 위에서 막 발 담그고 한 물이야.
아이씨. 그거를 과일 닦아.
몸 담근 물이야, 몸 담근 물.
오빠가 몸 담근 물이잖아. 다소곳해? 아낙네처럼 다리가.
걸리면 떨어지라고?
<laughs> 너 다소곳 안 해? 망고. 오. 망고 망고 까줌.
응, 차가워. 이렇게 하면 더 멀리 가?
아니?
킹 받는 다리.
이거를 얘는 아래로 당기고 얘는 위로 밀어야지.
다리 너무 킹받아.
우와.
아, 이렇게?
그렇지.
아,
이제야 터득했어?
속성화왜.
<laughs>
하지 마라. 나도 한다고.
어떻게 하면 빠질 수 있을까? 의자를 옆으로 밀어도 나무가 있어.
자리가 없어 보이는데?
아, 자리가 없나요?
당황스럽습니다.
오늘 여긴 괜찮나요? 어, 자리 탁 차게.
이걸로 찍어야 잘 나오지. 에이.
이걸로 찍고 싶다고요. 아, 이러고
야, 기가 막혀.
아, 이러고 어떻게 쓰고 다녀.
이, 이런, 이런 건 약간 스포츠 하잖아.
아니, 오빠 진짜 이상하다.
써봐, 써봐.
아니, 도대체 이런 거 어디에 쓰고 다니냐고요.
스포츠.
어디에 쓰고 다니냐?
머리 이러고 올려야 돼.
오빠, 오빠 이거 써봐요.
어?
이거 써보라고.
나는 안 쓰지.
빨리 써보라고.
나, 나 안경을 쓰고
아니, 빨리 써봐. 오빠도.
이거 잘 찍잖아.
있잖아.
어, 오빠도 빨리 써보라고.
아, 겁나
오빠
이름, 이름이.
<laughs>
예.
너무해.
아니, 그거 약간.
이거 벌칙이야 진짜.
아니, 이거 그 울트라맨. 망가시가 사좀 살지.
너무 플라스틱 느낌이야.
준비부터 여행이지.
여행 준비지. 내 제일 좋아하는 부시맨빵.
빵, 빵 밑에. 짜자자자 하면 망하는 거야.
또 짜증나게 하네.
<laughs>
와우.
네.
나 못 먹을 줄. 트레이더스까지 아주 알찬 하루입니다. <laughs>
동원 참치.
동건 참치.
아, 마참 저거 맛있더라.
맛있지?
어, 맞아. 잘 먹었어.
그래서 딱 적당히 놀고 왔다.
아, 너무 잘 놀았습니다.
아주 알찬 주말이었다.
들어가.
육 차까지.
어, 우리 밥 한 십 차 먹었어. <laughs> 어, 오빠 잘까? 내가 운전해서 갈게.
아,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봬요. 다음 정읍 갈 때. 출발해 보겠습니다.
응.
부천까지. 기사님 잘 부탁드려요.
네.
안전운전 부탁드려요.
네.